매일매일 신나는 신난다 신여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아들이 오랜만에 집에 왔어요. 어, 바깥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 엄마표 밥이 먹고 싶잖아요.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아니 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고기 들어간 거, 아직도 이렇게 이런 치즈가 들어간 걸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냉장고에 있는 거 빨리 뚝딱뚝딱 꺼내가지고 어, 빨리 내려가가지고 돼지고기 간 것만 좀 사왔어요. 마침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서 어, 가지를 가지고요. 어, 가지에다가 어, 돼지고기, 가지를 살짝 구워서 돼지고기를 간 어, 구운 가지 롤 스튜를 오늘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아주 빨리 슬라이스 하거든요. 뭐 여러 가지 슬라이스 칼로 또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좀 빨라요. 이렇게 어, 가지를 이렇게 살, 얇, 얇게, 그러니까 가지는 어, 너무 긴 거보다는요, 요 정도 사이즈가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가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지를 이렇게 slicing 해주는 거야. 조심해야 돼요. 어, 손에. 참, 제 새끼가 뭔지 어쩌다 온다고 하니까 이 엄마가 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자, 먼저 하나만 해볼게요. 이렇게 이걸요, 음, 여기다 올려서요. 더 올려서 빨리빨리. 자, 여기다가 소금 간을 해주는 거야. 소금 밑간을 살짝 음, 하거든요. 자, 양파를 깔 거니까 먼저 양파를 갖다가 아주 그냥 크게 뭐 양파는 그냥 듬성듬성, 어차피 맨 밑에 깔 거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요. 이렇게 된 거예요. 밑에다가 이렇게 양파를 깔아줄 역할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수분이, 양파 수분이 잡는 거죠. 그리고 양파랑 이 가지랑 돼지고기랑 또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렇게 일단 한 반 정도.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일단 밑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밑간, 기본 밑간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후추하고 요거만 살짝 살짝 이렇게 밑간 해주세요. 음. 어, 여기다가 어, 만약에 마늘도 넣어도 돼요. 마늘이라든가 마늘 좋아하시는 분은 어, 마늘, 마늘 좀 넣어도 되고요. 음. 뭐 비린내 때문에 여러 가지 걱정하시는데 어, 대체적으로 뭐 크게 비린내 나지 않아요. 어, 돼지고기 비린내. 이렇게 해서 약간 밑간을 해놓으세요. 음. 보통 스텐 후라이팬들 다루기 되게 힘들어 하시죠? 스텐 후라이팬은요, 사실 예열이 문제예요. 예열. 예열만 잘하면은 어, 뭐든지 할 수 있는 만능 팬인데 그 예열이 좀 힘드셔서 그렇죠. 미리, 미리 좀 올려놓고 얘가 어, 뜨거워졌을 때, 어, 그때 그래서 얘를요, 어, 이렇게 살짝 살짝 기름을 들어가면서 구워내는 거죠. 음. 자, 살, 만약에 이렇게 들러붙는다 할 때는 사실은 어, 후라이팬은 잘 사용하는 건 뚜껑을 닫으면 되거든요. 뚜껑을 닫으면은 쉽게 한 요 정도 말아주면 돼요. 한번 다시 열어볼게요. 음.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음, 얘는 아예 노릇노릇 구워졌네요. 그죠? 그래서 자, 가지가 식는 사이에 어, 야채들을 다시 한번 손질해 볼게요. 어, 이 양송이 버섯. 어, 보통 피자집 가면 양송이 피자 있잖아요. 양송이가 들어가면 훨씬, 훨씬 더 맛이요. 어, 구수해요. 어, 구수해고 양송이가 좋더라고요. 색깔도 예뻐지고. 그래서 토마토도 음, 반 개 정도, 음, 토마토도 한 반 개 정도 쓸게요. 그래서 이렇게 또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자, 위에다 드릴 거, 뭐 아이들이 만약에 좋아하면 옥수수 콘도 좋아하고요. 이런 것들 아이들의 그 식성에 맞춰서 준비하면 돼요. 어, 그럼 아까 밑간한 돼지고기 있죠? 여기다가 어, 살짝 밀가루를 좀 간해주세요. 이렇게 밀가루, 밀가루를 음, 그래서 약간 어, 말기 좋게. 자, 바닥에다가 양파를 깔아줘요. 양파 가는 것은 어, 맛도 있지만 전체적인 수분을 얘가 어, 잡아줘요. 어, 가지로 담아놓은 고기를 갖다가 이제 올려주면 돼요. 자, 이제 다 되어 가네요. 자, 마지막 이렇게 넣어서 여기다 또 다시, 음, 사실 일 인분 치고는 되게 많죠? 음, 가족들이 딱 먹으면 좋아요. 이렇게 고기를 마저 깔아요. 자, 이게 구웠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부드럽게 잘 말리는 거야. 자, 어, 만약에 사 인 가족이 하려면요, 어, 큰 대후라이팬 해도 돼요. 저는 오늘 지금 아들 혼자 먹기 때문에 지금 소후라이팬에 됐거든요. 어, 꽃, 꽃 같죠? 어, 꽃이 핀 것 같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이제 어, 얹어볼게요. 위에다가 피자 소스를 먼저 한번 뿌려줄게요. 음, 여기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음. 이 맛이 여러 가지, 소스 맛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어, 토마토 이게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한 이게 보통 일반적인 거 요거 사 인분 요거 한 절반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날의 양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뿌려주고요. 사 인분 좋아하는 양파, 아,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 다시 좀 더 더 올려주고요. 이렇게 마무리로 음, 색을 좀 더 내줘요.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 있는 피자도 또 올려줘요. 자, 짜잔. 어, 아침에 어, 한상 받았을 때 진짜 기분 좋겠죠. 그리고요, 저는 한 칠 단에서 한 이십 분 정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아직 아들이 안 일어났기 때문에 어, 아들 화장실 가는 시간 정도 돼서 얘를 세팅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일어날 정도 되면은 십오 분 정도 전에 미리 세팅해서 어, 딱 이, 어, 치즈가 맛있게 녹았을 때 딱 내놓으면은, 어, 딱 그 포인트가 맞아요.
오늘 아침 메뉴 가지, 구운 가지 스튜. 영상 보시고 좋았으면은 잼나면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